와야지. 일로 일로 돌아와. 덕구야, 덕구야, 사진 찍어야지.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일로 보내요.
당신이 이쪽으로 와야겠네.
하나도 안 깊은.
덕구야. 이거 매실나무다, 혜승아.
덕구 수영 잘 친다.
응, 수영 잘하네. 아이고.
하나도 안 깊은가 봐요.
겁도 없다, 그지?
네.
어이구, 수영 대장이네.
응. 멍멍이 중에서 덕구가 제일 잘해요.
어, 그렇지, 그지.
이리 계속 찍어봐.
오.
나 거예요.
응, 응.
혜승아, 이거 매실이야, 매실. 매실. 복숭아인가? 매실, 매실.
지쳤어. <laughs> 이놈의 새끼 지쳤어.
엄청.
우와, 올갱이가 엄청 크네.
그래요?
어?
올갱이 엄청 크네.
버리지 마.
뭐가?
지쳐가지고 못 올라와.
올갱이?
예, 엄청 크대요.
얼굴 많어?
와, 여기 많네.
한번 들어가봐요.
위험한데?
뭘 위험해? 여기 내려가기 힘들어?